안녕하세요. 세부에 사는 두 여자 올리.
코코입니다.
저번 시간 일 편에서는 산미구엘 브루어리 맥주에 대해서 알아봤죠?
이번 이 편에서는 이어서 아시아 브루어리 맥주 다 먹어볼게요. 예! 아시아 브루어리 맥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지금부터 먹어야지.
어. 아, 맥주 여는 거는 진짜 바르시다.
<laughs> 잘하는 거 한 가지라도 있어야죠. <laughs> 자, 그러면 다 먹어보고.
색깔부터 달라. 브루케틀, 그럼 콜트 사십오, 타이거 크리스탈 라이트. 근데 좀 라이트, 라이트,
음, 라이트랑 비슷한데? 같은 거 아니야 이거? 가격도 비슷하고.
타이거 블랙. 근데 이거 블랙 맞아요? 어, Brew Kettle. 요즘 우리가 좀 잘 먹죠. 왜냐하면 음.
제가 원래 벨기에 흰 맥주 호가든 좋아하는데 비슷해요. 힙비어 특징이 약간 오렌지 향? 약간 상콤하고 그런 느낌 나는 건데
조금 근데 약해요, 호가든보다.
음, 유로 비싸니까 저렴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적당히 그 힙비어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호가든이라면 여기도 비싸니까. 그렇죠? 음. 근데 제이슨은 욕했잖아. 이거, 이거 호가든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한 거.
사실 이 맥주 같은 경우에는 도수가 저희가 구매한 맥주 중에 제일 세요. 칠 도.
레드호스보다 높다.
그러니까 레드홀스 오 점 구 도인데 끝맛도 그냥 깔끔하고 그래서 그만큼 독한 맥주인가 싶은 맛이 좀 약간 밍밍하다고 하는 말도 있고, 어.
근데 그렇게 못 느껴. 아, 그러니까 도수 치고는 좀 미미하다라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 약간 강한 맛이 없다.
음, 그니까 사람들 기대하니까 도수가 이렇게 높으면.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건 원래 미국 맥주죠? 미국.
미국의 라이센스를 사서 여기서 이제 제조를 하고 있는 맥주예요.
아.
그리고 저에게 충격을 줬던 맥주.
요거 싱가포르 맥주인데 요거는 그냥 아시아 브루어리에서 수입해서
수입한 거. 아시아 브루어리에서 하이네켄, 하이 그 슈퍼드라이, 그리고 요거 타이거까지 수입을 하는데 저희가 이 맥주를 이제 시험해 보는 이유는 다른 두 맥주는 좀 가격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로 비싸요.
음.
근데 요거는 비슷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 있기 때문에 가져와 봤어요.
수입 맥주인데 타이거 블랙인데 요거는 음, 색깔은 전혀.
육 점 구 도 레드홀스랑 같은 도수. <laughs>
근데 그 싱가포르에서 먹었던 사람들은 그 인터넷에서 사진 봤는데 그거는 흑맥주 색깔이 왜 이런 거지 모르겠어. 필리핀에서 해서 그런가? <laughs> 쓴맛이 좀 강하다. 음, 이거는 타이거 크리스탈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라고 있으면 그냥 칼로리 낮은 거?
난 이거 산미구엘 라이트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
라이트.
자, 이번에는 탄두아이 아이스 시리즈예요.
음.
그 럼주나 뭐 보드카 이런 거에다가 향이 들어간 칵테일.
칵테일 시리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탄두아이는 저번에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는 러무슈인데,
그래서 저희도 이제 럼슈를 베이스로 한 칵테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보드카 시리즈도 있고요. 럼슈 들어간 거는 지금 저희가 봤을 때는 여기 파란색밖에 없더라고요.
음, 뭐 오늘은 맥주를 소개하는 영상이라 이런 칵테일을 소개 안 해도 되는데, 뭐 필리핀 사람들 음, 술종이라서 뭐 소개해드리네.
음, 많이 먹는?
근데 이거 우리는 오늘은 다 안 먹어볼 거예요. <laughs>
<laughs> 음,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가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좀 인, 화학적이고 인공적인 느낌?
네. 아, 음, 네, 좀, 네.
응.
뭐 한국 분들, 뭐 일본 사람들한테 또 뭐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 있긴 있으니까 그냥 우리 그냥 음, 음, 우리한테는 좀 안 맞다 그런 그뿐이에요.
어, 맞아요. 예. 어, 호불호가 갈리고 저희 취향에 안 맞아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이때까지 안 먹어본 거 먼저 마셔보고 그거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탄두아이 시리즈 중에 보드카 애플,
이거는 이거 포메론 맛이고 요게 자몽이랑 같은.
그냥 뭐 자몽이라고 생각하시면 맛.
먹기 싫은가 보다. <laughs>
그럼 한번 좀 먹어볼까요? 이거부터.
핑크.
음, 라이트니까 이것도 칼로리 낮은 거겠지?
음, 아마도 그렇겠죠. 사 점 오 도. 음.
자몽 냄새 나네요. 음, flavor가 맛이 없다라기보다 아마 너무 달아서.
오. 아, 달아서 술이란 느낌보다는 음료수 느낌이 더 많이 강한 것 같고.
아. 일단 지금까지 먹어도 탄두아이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요?
음, 나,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
뭐, 네, 핑크가
아, 이 핑크? 애플도 먹어볼게요.
그냥 포메로 맛이라고 돼 있으면 그 맛이고 사과 맛이면 사과 맛이고 계속 그 맛이 느껴지긴 해요.
음, 느껴지긴 한데 약하고 아마 그 들어가는 시럽이 쌍 주스 있잖아요.
확실하게.
쌍 주스에 좀 보드카 들어갔다는 맛이라서 그냥 보드카도 사니까 <laughs> 보드카 사고 자모네이드 그 백 퍼센트 주스 사고 그렇게 먹는 게 더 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나을 것 같아. 음.
그냥 필리핀 오시면 삼 개를 드시는 게.
음. 드세요.
<laughs>
이쁜 거 몇 개는 있어야 되니까. 한 번에 다 따를까요, 여기는?
음.
지금까지 아시아 브루어리 맥주들을 또 소개해드렸어요.
솔직히 맥주 산미구엘 뚜죽이에요.
뭐 아시아 브루어리 같은 경우에는 창립자가 화교, 루시아 탄이라는 화교가 설립을 했는데 산미구엘과 마찬가지로 우리뿐만 아니라 뭐 교육, 은행, 담배, 항공 여러 가지로 사업을 했고, 음.
그룹으로 생각하면 큰 그룹인 거, 재벌인 거죠.
네, 아주 큰 재벌이.
필리핀 맥주. <laughs> 필리핀에서 판매되고 있는 맥주가 참 많죠?
맞아요. 이렇게 종류가 많은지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튀는 맥주를 찾으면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죠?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아니 올리비아.
<laughs> 나중에 코로나가 잦아들고 다시 필리핀으로 여행을 오실 수 있게 되시면 저희가 앞에서 소개해드린 맥주 꼭 한번 맛보세요.
생각보다 맛이 괜찮습니다.
<laughs> 뭐야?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끝!